아까 40분 가지고 한 10분 왔으니까 한 30분 가야 돼.
이건 뭐 첫날이냐 그랬지 뭐 와가간 가면 뭐 다 버리게 생겼네.
아니, 남해 바다 가지고 눈 붙지 않았어요? 머리 괜찮아요?
네, 괜찮아요.
아, 서울대기부터 치셨구나.
네, 완전 번개가 번쩍 났어요.
어.
<laughs> 조심해야 돼. 심하면 피까지 나와요.
아우, 핸드폰만 보고 가다가는
아, 똑같네. 아까 핸드폰 보고 가다가 꽝.
아, 앞에 조심하세요.
그거 많이 바뀌었어.
아, 그래서 뭘 이렇게 감아놓은 것 같아요. 근데 그것 때문에 좀 난 것 같아요. 감아놓은 것 때문에.
여기까지?
네, 안 한데?
아니면.